서산 대산 지역은 국내 3대 석유화학단지로 꼽히죠. 그만큼 대기 오염도 심각해서 이곳을 대기보전 특별대책지역으로 지정해야 한다는 주장이 꾸준하게 제기돼 왔는데요.
네, 다른 지역 석유화학단지처럼 국가가 나서서 직접 관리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다시 확산되고 있습니다. 한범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석유화학 관련 업체 60여 개가 모여있는 서산 대산공단입니다. 울산, 여수와 함께 국내 3대 석유화학단지로 꼽힙니다. 모두 대기오염이 심각한 곳. 하지만 국가가 대기를 직접 관리하는 특별대책지역에는 유일하게 서산만 빠져 있습니다. 그렇다면 실제 배출 상황은 어떨까? 대기오염물질 배출량을 비교해봤습니다. 세 곳 중 서산이 가장 많습니다. 휘발성 유기화합물도 마찬가지, 울산과 비교하면 2배 가까이 됩니다. 대산 지역을 대기보전 특별대책지역으로 지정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오는 이유입니다.
수차례 대산 지역 환경오염 문제 해결을 위해 목소리를 내왔지만 아직까지 변변한 환경영향조사조차 이루어지지 않은 채 방치되고 있습니다. 울산과 여수의 경우처럼 대산 역시 대기보전 특별대책 지역으로 지정돼야 마땅할 것입니다.
특별대책지역으로 지정되면 토지 이용과 시설 설치 제한, 신규 업체 입주 제한, 환경부 고시에 따른 사업장 관리 등이 가능해집니다.
엄격한 배출량 기준이 적용되며 또한 신규 업체 제한 및 지역 내 용도를 제한하는 등 총량적 부분을 환경부에서 직접 관리하므로 보다 체계적인 관리가 이루어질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정부가 지난해부터 시행하고 있는 대기관리권역 지정보다 훨씬 강한 규제입니다. 대기관리권역에는 금산을 제외한 충남 모든 시군이 포함돼 사업장 총량제와 굴뚝 자동 측정기기 부착 의무 정도만 적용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환경부는 면밀한 검토가 필요하다는 원론적인 입장만 내비친 채 지정을 미루고 있습니다.
기업들 입장에서는 막대한 비용이 발생하는 거라서 또 되게 좀 거부하는 면이 좀 있을 테고, 그리고 또 지자체도 독자적으로 하기에는 사실 그 예산이나 이런 부분에서 만만치 않은 부분이 사실이고.
막대한 대기오염 물질을 지자체가 전부 관리하기엔 한계가 있는 만큼 국가가 직접 나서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한보호입니다.